소창행주의 핵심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을 그리는 꿀벌 행꾸입니다. 뽀드득 소리 나게 깨끗한 살림을 하시는 분들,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시는 분들이라면 소창행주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참을 수 없는 그런 매력적인 살림템이잖아요. 그런데 막상 사용하다 보면 좀 더 두꺼웠으면 좋겠는데, 손안에 딱 들어오면 좋겠는데, 너무 매력적이라 더 다양하게 사용하고 싶은데, 이렇게 좋은 건 나만 쓸 수 없잖아 라는 생각으로 막상 사려고 하면 내가 원하는 제품이 없거나 가격이 착하지 않아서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결국 만드는 방법을 찾아 여기까지 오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소창행주는 어디에 사용할지 먼저 계획하는 게 중요한데요. 소창행주를 단순히 테이블을 닦고 주방에서 키친타올 대신 사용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적인 활용법일 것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면 더 효과적일지 활용법을 안다면 어떻게 만들지가 더 명확해질 텐데요. 오늘은 소창행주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팁과 소창행주 만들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재료 선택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창행주를 좀 더 쉽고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소창행주는 흡수력이 뛰어나고 먼지가 거의 없어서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친환경 아이템이에요. 설거지를 마친 후 물기를 닦아야 할 때 몇 번만 닦아도 개운합니다. 그릇에서 떨어지는 물기 그냥 두면 물때가 생길 수 있잖아요. 소창행주를 깔아주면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료를 준비하기 전이나 요리 중 생기는 도마 위의 물기를 닦아내기 좋습니다. 두부의 적당한 탄력을 위해서 물기 제거가 중요하잖아요. 소창행주로 감싸고 잠시 두면 깔끔하게 물기가 빠집니다. 사용 후 기름기가 남아있는 프라이팬을 소창행주로 닦아주면 기름을 깨끗이 흡수해줍니다. 야채의 특성을 살려 감싸거나 소창행주를 사이사이 깔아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유청분리기 사시나요? 찜기에 소창행주를 깔고 요거트를 부어준 뒤 물을 채운 냄비로 압력을 주며 유청 분리기 없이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도 만들 수 있습니다. 주방뿐 아니라 생활 속 다양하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정전기로 먼지가 쉽게 달라붙잖아요. 물에 린스를 풀어 소창행주로 닦아주면 먼지도 덜 달라붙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 스마트폰, 안경 닦을 때도 유용합니다. 고양이는 눈곱이 끼어 자주 관리해줘야 하는데요. 일반 물티슈는 피에이치 차이가 있어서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돗물에 적신 소창행주로 닦아주는데 전용 물티슈보다 안전하고 경제적이라 너무 좋습니다. 소창행주는 민감한 피부를 위한 자극 없는 스킨케어 아이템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입을 닦을 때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럽게 사용 가능하고요. 흡수력이 좋아 샤워 물기를 닦는 용도로 좋습니다. 소창행주를 만들 때 남은 자투리 원단으로 화장솜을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세안 후 피부결을 정리하는 데 사용하면 부드럽게 각질을 정돈할 수 있습니다. 스팀 타올로도 활용해 볼게요. 물을 끓여 소창행주에 부어주세요. 물기를 짜고 소창행주를 얼굴에 올려 일 분간 스팀을 주어 모공을 열어줍니다. 각질 제거제로 부드럽게 마사지 후 스킨 로션으로 마무리하면 끝! 소창행주로 디아이와이 마스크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녹차 가루 한 스푼을 우유에 넣고 걸쭉하게 섞어주세요. 붓을 이용해 얼굴을 골고루 바릅니다. 스킨을 적신 소창행주를 이마, 콧등, 턱에 나눠 밀착시켜주세요. 미온수로 헹구면 피부가 맑고 촉촉하게 정돈됩니다. 녹차팩뿐만 아니라 꿀팩, 오트밀팩, 요구르트팩 등 다양하게 활용하실 때 거즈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여름철엔 땀이 많아지고 더위로 쉽게 지치잖아요. 이럴 때 소창행주는 물에 적시기만 하면 바로 쿨링 타월로 변신합니다. 운동이나 외출 후 냉장고에 넣어준 촉촉한 소창행주로 열을 식힐 수 있습니다. 여름에 배달 오면 쉽게 구할 수 있는 물을 얼린 아이스팩, 그냥 버리지 마세요. 소창행주로 감싸서 목에 두르고 등산하며 얼음이 녹으면서 촉촉하게 흡수되어 정말 시원합니다. 이외에도 조금만 사고를 확장하면 무궁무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소창행주입니다. 소창행주의 핵심은 구십 퍼센트가 재료 선택에 있습니다. 좋은 소창 원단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올바른 재료 선택이 완성도를 결정짓습니다. 만들기에 필요한 재료를 하나씩 살펴보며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창은 강화도에서 생산된 강화소창이 유명한데요. 과거에는 대구, 경남, 부산 등에서도 생산했지만 현재 전통 방식으로 소창을 생산하는 곳은 강화도가 유일합니다. 최근 일부 업체에서 중국산 면사를 수입해 가공한 소창을 판매하기도 하지만 육안으로 구별하기 어려워도 실제 사용해보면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강화 소창은 사용하면 할수록 흡수력이 좋아지고 원단이 부드러워지지만 중국산 소창은 처음에는 비슷해 보여도 오래 쓰면 너덜너덜해지고 내구성이 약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창행주는 무조건 좋은 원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은 백 퍼센트 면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소창행주는 폭폭 삶아 관리합니다. 만약 소창행주를 만들 때 사용된 실이 백 퍼센트 면사가 아니라면 삶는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 같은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겠죠. 삶지 않고 과탄산소다로만 관리를 하더라도 과탄산소다는 따뜻한 물에 활성화되기 때문에 예외일 수 없습니다. 바느질한 실은 물론이며 자수를 놓는 실 역시 순면사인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소창행주에 자수를 놓으면 내구성이 강해지고 더 특별한 실용템이 되는데요. 자수 필수품에는 자수틀, 자수실, 자수바늘, 그리고 도안을 옮길 도구가 필요합니다. 자수틀을 사용하면 원단이 팽팽하게 유지되어 자수의 완성도를 높여 꼭 구비해 두셔야 하는데요. 다만 테두리 스티치를 하거나 일부 디자인에서는 자수틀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어 자수틀 없이 작업하기도 합니다.
크기는 디자인에 따라 다르지만 초보용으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내외의 작은 자수틀을 추천합니다. 얇고 섬세한 소창의 특징은 고무 자수틀을 끼우는 과정에서 원단이 손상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나무 자수틀로 선택하세요. 쇼핑몰에 가면 자수실 오십 개, 백 개 세트 상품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브랜드 자수실 중에서는 면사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브랜드 자수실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프랑스 디엠씨, 독일 앵커, 일본 올림푸스 코스모 등이 있습니다. 가격이 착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지만 대부분 백 퍼센트 면사입니다. 일부 합성사도 있으니 구매 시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자수 바늘은 일반 바늘보다 귀가 작은 편인데요. 같은 호수지만 자수 바늘 중에서도 유난히 귀가 작은 바늘, 귀가 큰 바늘이 있습니다. 비브랜드를 사더라도 바늘귀가 좀 큰 바늘을 선택하면 실을 끼우기가 좀 수월할 거예요. 브랜드 바늘로는 클로버 자수 바늘 삼에서 구 호, 보힌 자수 바늘 칠 호, 존 제임스 바늘 육 호 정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도안을 옮길 때 수용성 자수심지를 추천드려요. 소창은 얇고 듬성듬성 짜여져 자수를 넣는 과정에서 바늘이 빠지거나 실을 고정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도안이 그려진 수용성 자수심지를 이용하면 자수심지가 원단을 더 단단하게 고정해줘 원단 위에 직접 그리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도안 옮기는 자세한 방법은 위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이 외에도 원단을 고정시켜줄 시침핀, 고리를 걸어 사용하신 분들은 고리용 면 테이프 정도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만들려고 하면 소창 원단에서 자수실까지 하나하나 준비하는 게 번거롭죠. 어떤 원단이 좋은지, 자수실은 어떤 걸 써야 할지, 부담되는 브랜드 말고 없는지 고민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동안 행꾸가 소창행주를 만들며 여러 번 시행착오 끝에 결국 좋은 재료들을 찾아냈습니다. 믿음직한 강화 소창 원단, 고품질 이집트 면사 백 퍼센트, 자수실 화이트 색상과 여기에 백 가지 색상 추가, 행꾸가 직접 디자인하여 프린트한 자수심지 삼 종, 나무 자수틀, 자수 바늘, 의류용 수성펜, 시침핀, 여기에 고리를 만들 면 테이프까지 직접 써보고 꼼꼼하게 따져서 한 번에 완성될 수 있도록 키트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전에 알려드린 재료 선택법을 참고해서 직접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꼼꼼히 따질 시간이 부족한 분들, 여러 군데에서 따로 사느라 추가 배송비가 부담스러운 분들, 만드는 과정이 걱정되어 자세한 안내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 자수를 처음 놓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 소창행주 만들기를 더 쉽게 시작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십 세트 한정하여 할인 이벤트와 핸드폰 가방에 작은 재료들을 담아 배송드릴 예정인데요. 이것만으로도 재료비를 뽑고 남겠죠. 신제품 출시 기념 특별가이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유익하셨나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